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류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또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네요. 일단 촬영 날짜는 십이월 이일 브이스타 유니버스가 발매된 당일이고요. 뭐 많은 분들이 모르시고 계시겠지만 저는 지금 일본에서 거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발매도 됐겠다 여기저기 정말 많이 다녀봤어요. 뭐 제가 구하게 된 게 결국에는 이 브이스타 유니버스, 네, 한 팩은 아니고 이렇게 아홉 팩을 구하게 되었네요. 포켓몬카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가격이 하락하고 있다, 예, 폭락 중이다라는 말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역시나 인기가 많죠. 그래서 결국에는 카드숍에서도 못 구하고 편의점에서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왜 아홉 팩이냐? 어, 한 팩은 다른 사람이 <laughs> 사간 것 같아요. 남은 아홉 팩 다 구매를 했고요. 참고로 편의점에서 보통은 두세 팩까지가 제한이 걸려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예, 문제가 뭐냐면 편의점 알바생이 서치를 해서 이제 서치하고 남은 예, 쓰레기 팩들만 판다는 그런 이제 의아한, 의아하다고 해야 하나, 좀 믿을 수 없는 트윗들이 가끔씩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편의점에서 구매하실 때는 예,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아, 설명 먼저 드릴게요. 네, 그래서 브이스타 유니버스는 이번 연도 이천이십이 년도에 나온 하이 클래스 팩이고, 봉입률은 제가 알기로는 한 상자에 에이알 세 장, 에스에이알 한 장이 확정, 추가로 에스에이알 서포터 또는 에스알 서포터 또는 울트라 레어가 있다. 이 정도? 이제 추가로 여기서도 당연히 가팩이 존재합니다. 이거 여기 영상에 나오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아홉 장을 다 연결하면 하나의 카드가 되는 그런 가팩이 있고, 그 다음에 에이알 다섯 장, 에스에이알 네 장, 에스알 한 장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가팩도 있습니다. 그러면 뭐 처음이니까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코일 뭐 등등 이렇게, 어, 러브로스, 아, 꼬리뮤, 그 다음에 아, 이번에 새로 나온 카드죠. 네, 무한 다이노, 카가야크 무한 다이노입니다. 찬란한 시리즈죠. 그 다음에 이번에 이게 키라 카드라고 하는데 이제 반짝이는 카드라고 하는 건데 어, 상당히 이쁘네요. 이것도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전종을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한 팩에는 총 열한 장이 포함되어 있고, 여기 이렇게 보시면 더블 레어나 이제 트리플 레어 한 장이 확정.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는 키라 카드가 있다.
세 번째 팩. 아, 일단 뭐가 보이죠? 이거 브이스타 같은데? 예. 아, 기라티나 브이스타. 이번엔 또 일러스트가 새롭게 나왔죠? 아, 정말 이쁩니다. 기라티나 브이스타. 그리고 파피꼬리 에이알 한 장 나왔네요. 시간만 더 있으면 뭐 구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제가 조만간 다시 한국에 들어가야 할 일이 생겨서 아마 이게 처음이자 마지막이지 않을까. 원규. 일단 큐아링 에이알 한 장. 그 다음에 에스알 나왔네요. 뭐 이렇게 되면 이제 에스알 그리고 에스에이알. 오케이, 그 다음에 키라 카드. 아, 그리고 이 시노의 나카마타치 동료들, 이것도 정말 카드 이쁘더라고요. 나중에 저것도 뽑아보고 싶은데, 아, 루카리오 에스에이알 이렇게 나왔네요. 뭐 이렇게 되면 나올 거는 다 나왔죠? 네, 나올 거는 다 나왔고, 진짜 영상 올리기 전까지만 해도 아, 이번에 열 박스 정도 모아서 한 번에 개봉해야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예, 현실은 이렇게 <laughs> 아홉 팩이 끝이네요. 아, 참 마음 아픕니다. 트레킹 슈즈, 그 다음에 카이. 아, 이번에 카이도 정말 예쁩니다. 일러스트가. 지금 현재 가격이 삼십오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아마 더 오를 가능성이 있으니 혹시 싱글 카드로 구매하실 분들은 지금 구매하는 것도 나쁘지 않네요. 아, 그 다음에 이제 에너지 에스알, 이것도 한 장씩 무조건 포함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 네, 에너지 문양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다. 이거는 에스알 사양입니다. 네. 오케이. 뭐 그래도 아홉 팩 치고는 나올 거 다 나왔네. 바우키. 네, 이렇게 해서 한 상자에서 한 팩 빠진 총 아홉 팩 결과. 먼저 찬란한 무한다이노. 이 찬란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여섯 종류가 수록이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개굴닌자, 가디안, 그리고 루차불, 리자몽, 이 원래 있던 네 가지. 그 중에서 리자몽은 이번에 일러스트가 바뀐 채로 나왔고, 그리고 이번에 두 장이 추가된 게 무한다이노하고 전지충이었나? 네, 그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에너지 에스알, 이거는 한 상자에 무조건 한 개씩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에이알은 이렇게 세 장, 네, 앱솔, 큐어링, 그리고 파피코리, 네, 파피, 파비코리, 네, 이렇게 세 장 나왔고, 에스알은 원규 한 장 나왔습니다. 아, 이거는 에스에이알 상황이구나. 네, 에스에이알 두 장이 나왔네요. 그래서 원규하고 루카리오.
제가 느끼기에는 이제 오십 퍼센트 확률로 한 장이 더 들어있거나 안 들어있을 수 있다. 이 정도가 될 것 같네요. 구할 수 있게 되면 또 추가로 영상 올리도록 하고, 아니면 제가 아마존에서 응모한 게 한 개 당첨이 됐어요. 그래서 그걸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